네, 오늘 에어드랍 오 종 소개시켜 드리고요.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BSC BIRDIE 디앱입니다. 여타 디앱보다 깔끔하고 유아이 유엑스가 괜찮습니다. 로드맵이 조금 상세하게 꾸려진 BSC 버디입니다. 아, 디앱이고요. 해당 링크를 전체 카피해서 어, 토큰 포켓의 디앱 혹은 메타마스크의 브라우저를 통해서 어, 수행을 하셔야 되고, 수수료가 한 영 점 삼 불 정도 나오더라고요. 에어드랍 받으면 백 개를 받을 수 있고요. 추천하면 이런 혜택이 또 있습니다. 아, BSC BIRDIE 계약 주소는 아래와 같고요. 예, 이렇게 귀엽게 생겼네요. 엔에스유알입니다. 팬케이크스왑과 코인마켓캡에 이미 리스트가 된 코인입니다. 아, NSUR 계약 주소고 airdrop은 이천오백 개, 추천시 오백 개. 인출은 다섯 명 홍보가 필요합니다. 조건이 되면 자동적으로 최대 육십 시간 내에 배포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홍보가 가능하신 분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링크가 돼 있다고 하니까, 리스트가 이미 돼 있다고 하니까, 예. 그 다음에 kopunda 세 번째입니다. airdrop이 칠억 오천 개, 추천시 칠천오백 개. 에어드랍 배포는 내년 일월 일일, 계약 주소가 아래와 같고요. 예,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좀 특이한 코인인데요. 엔에프피, 엔에프, 아, Nafty Token, 성인물 토큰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거의 소개한 적이 없는 그런 분야인데요. 어, 이런 토큰도 나왔습니다. airdrop이 사천 개, 추천시 육천 개, 에어드랍 배포는 일월 오일까지입니다. 예, 이렇게 생겼고요. 뭐 잠깐 볼까요? 그림을. 예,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뭐 여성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아, 좀 더 야한 게 있는데 그건 뺐습니다. 동영상에는 음, 좀 삭제를 해서 올려놨습니다. 메타씨입니다. 홈페이지 구성도 뭐 괜찮고 뭐 그렇고, 어, legit scam보단 legit 쪽에 가까워 보입니다. 에어드랍 신청, 어, 추천드리고요. 어, Play to Earn 게임 메타씨고요. 엔에프티도 어, 구성을 한다고 합니다. 아, Metasea 계약 주소는 아래와 같고 에어드랍 오백 개, 추천시 총 사백오십 개인데 특이하게 열 명 홍보까지만 되고 명당 차등 지급합니다. 그래서 airdrop은 일단 받을 수 있고요. 추천시 사백, 총 사백오십 개를 받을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추천 뒤로 갈수록 수량이 좀 적어지겠죠. 예.
예, 해당 링크입니다. 예, Metasea Play to Earn, 예, 괜찮아 보입니다. 어, 홈페이지 유아이 유엑스도 아주 잘 갖춰져 있고, 어, 게임 바다 관련 그런 게임을, 어, 플랫폼을 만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렸고요. 어, 영상 오른쪽 V자 표시에 텔레그램 혹은 디앱 연결하는 초보자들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블로그 주소와 해당 유튜브 링크를 같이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것들은 거기서 아마 구십오 퍼센트 이상 커버가 되니까 초보자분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꼭 몇 번 숙지하시고, 어, 해보셔야 됩니다. 예, 그렇게 하시면 금방, 어, 쉽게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가급적으로 아이디나 뭐 프로필 링크들은 메모나 노트에 한 곳에 다 모아 놓으세요. 그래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어, airdrop도 금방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예, 감사합니다.